안녕하세요. 내 집 사고 팔고 언제나 즐거움이 가득한 스마일홈즈 행복과장입니다. 자, 오늘 행복과장과 함께 만나보실 현장은요, 분당 접근성 아주 좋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자녀세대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실입주금 5천만 원 정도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데요. 매매 가격 3억 4천만 원에 분양평형 34평형의 고급 자재가 인상적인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은 담보대출 외 추가 대출이 무이자 대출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실입주금 5천만 원 정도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성비의 대출 조건 좋은 신축빌라 지금 행복과장이 영상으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살펴보실 공간은 바로 현관 모습입니다. 자, 여기 현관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인상적인데요. 우선 신발장 3칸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아래로는 간접 조명 등이 매립 시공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우면서 아늑한 느낌 연출해 주고요. 자, 입구 중문은 소음 차단, 단열 효과 좋은 원목 느낌의 여닫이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중문을 들어서시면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는, 그리고 3베이 구조로 만나보실 수 있는 거실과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공간 바로 거실 공간인데요. 막힘없는 조망권 나오고요. 숲조망과 주변이 단독주택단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 아주 좋고요. 층고가 아주 높고 답답함 없는 거실 사이즈가 인상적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실 천정을 보시면 간접 조명 등을 매립 시공해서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해주고요. 자, 거실 아트 월 역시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해주는 비앙코 타일로 시공을 했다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실 앞 조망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거실 앞에는 단독주택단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고요. 주변이 숲조망과 함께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답답함 없고 채광 잘 들어오는 구조가 인상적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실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 자, 여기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 주방 가구로 꾸며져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한샘 주방 가구로 시공되어 있고요. 자, 주방 가구 위쪽으로는 은은하게 퍼지는 조명 빛감이 인상적이고요. 전체 배색이 화이트 톤의 조명과 채광이 함께 어우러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 옵션으로 렌지, 오븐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듀얼 후드, 하이브리드 인덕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빌트인 김치냉장고 준비되어 있고요. 자, 양문형 냉장고까지 배치가 가능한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탁 공간은 조명 아래 공간에 식탁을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주방 옆 당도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 구조로 건조기, 세탁기 배치 가능하고요. 도시가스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 준비되어 있으면서 상부장, 수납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거실 바로 옆 메인 룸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이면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 아주 잘 들어오고요. 자, 이면창 조망권 역시 막힘없는 조망권이 나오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고요. 완벽한 사생활이 보호된다는 사실 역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 천장 역시 그 간접 조명 등이 매립 시공되어 있어서 아늑한 분위기 연출해 주고요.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된다는 사실 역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실과 같은 남향 배치로 막힘없는 조망권 나오고요. 완벽한 사생활 보호되고 주변이 숲조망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안방 view. 자, 사이드 채광창 역시 막힘없는 조망권이 나오고요. 자, 주변이 쾌적하고 조용한 그리고 단독주택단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파우더 룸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레스룸 사이드 공간에는 붙박이장과 시스템장을 기본 옵션으로 매립 시공을 했고요. 그래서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 같은 경우도 디자인 이쁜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자동 비데 시공되어 있고 물튀김 방지 파티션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완벽한 건식 욕실 사용이 가능한 그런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채광창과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언제나 쾌적한 욕실 사용이 가능한 안방 욕실입니다. 자, 거실 욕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문 옆 공간에 자리하고 있고요. 자, 여기 욕실 같은 경우도 기본 옵션으로 비데 제공되고요. 자그마한 그 반신욕 하실 수 있는 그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자, 욕실 앞쪽으로 작은 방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방 역시 거실과 안방과 같은 남향 배치로 막힘없는 조망권이 인상적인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방 사이즈가 그렇게 넓진 않은데 간단한 침대, 책상, 옷장 정도까지는 배치가 가능하고요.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 사이즈는 제가 자막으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 거실과 같은 남향 배치에 막힘없는 조망권 나오고요. 조망권 앞으로 단독주택과 숲조망이 함께 어우러져 있어서 답답함 없는 조망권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방 사이즈도 방금 보셨던 작은 방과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데요. 간단한 책상, 옷장, 그리고 침대까지 배치가 가능하고요. 이 방 역시 숲조망이 나오는 방이라서 막힘없는 조망권에 채광 잘 들어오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자, 분당 접근성 아주 좋고요. 강남 접근성까지도 좋은 경기도 광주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자녀세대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분양 가격이 3억 4천만 원이지만 담보대출 플러스 추가 대출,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실입주금 5천만 원 정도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급 자재 그리고 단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인상적인 신축빌라 현장. 자, 이번 현장 놓치지 마시고요. 저 행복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